네, 안녕하세요.
네.
원장님, 조루라는 거는 어떤 걸 조루라고 하고 또 치료 방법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조루증은 의학적으로 질렙 삽입 후 2분 내에 사정이 일어나는 경우를 조루증으로 정의하지만 최근에는 시간만으로 판단하지 않고 사정 조절 능력과 상대의 성적 만족도까지 포함해 종합적으로 평가하는 추세입니다. 간단한 조루증 설문지를 통해서 증상의 정도를 점수화하여 8점 이하는 정상, 9에서 10점은 잠재적 조루증, 그리고 11점 이상은 조루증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자가진단할 수도 있습니다. 치료 방법으로는 약물치료, 행동요법, 그리고 수술적 치료 방법 등이 있으며 수술적 치료로는 배부신경 차단술과 소대 차단술, 그리고 기두 확대술이 있으며 기두와 음경의 피부가 과하게 예민한 경우에는 선택적으로 수술적 치료가 적용될 수 있으며 이 수술적 치료로 만족할 만한 결과를 보이고 있습니다.